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 좋은 커피 이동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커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한 잔 이상 커피를 드시면서도 그 드시는 커피가 무엇을 드시고 있는지 모르고 커피라고 말하면서 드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커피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커피의 본래의 어원은 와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커피를 가지고 무엇을 만들어야 되냐? 와인을 만들어야 돼요. 그 커피를 그러면 와인을, 와인을 만들어서 먹었을 때, 그러면 그 커피가 내가 먹는 그 느낌이 무슨 느낌이 나야 되느냐? 와인을 먹는 느낌이 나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된 커피를 여러분들이 내려서 드신 겁니다. 저는 커피를 정말 제대로 만들어서 먹었을 때 과일 주스를 먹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제 커피를 이렇게 딱 놔, 놔뒀다 이렇게 더 먹어보면요, 어떨 때는 와인을 먹는 느낌이 막 나요. 여러분, 이런 제대로 된 커피를 알고 이 커피에 대해서 어, 제대로 만든다면 정말 지금까지도 맛보지 못한 그런 이상한 커피를 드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맛보지 못한 그런 어, 제대로 된 커피를 어, 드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 커피 이야기를 통하여서 제대로 된 커피를 만들고자 이렇게 우리 어, 좋은 커피에서 커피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커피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고 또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